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재량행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행정행위의 종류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요 재량행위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재량행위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별도로 저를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재량행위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어, 선택권이 있다고 그랬죠. 반대말은 기속행위고, 그럼 재량권이 있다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법에서 행정청은 영업정지 또는 취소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뭘 할 수 있는 겁니까? 지금 정지를 하건 취소를 하건 둘 중에 하나 알아서 하라 이거죠. 이런 글자가 있으면 수단 간에 선택할 수 있는 재량권이 있는 겁니다. 수단 간에 선택할 수 있는 재량권, 그것을 선택 재량권이라 합니다. 그 다음 할 수 있으니까 정지를 하든지 말든지 하든지 말든지 결정해라. 이런 결정 여부의 재량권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결정 재량권이라 합니다. 그래서 원리가 뭐냐면 법에서 법이 일의적으로 규정되어 있으면, 일의적, 한 가지 뜻으로 규정되어 있으면, 즉 그 말은 법이 확실하게 규정되어 있으면 법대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기속행위로 해석할 수 있는데 법이 다의적이면은 이렇게 하라는 건가 저렇게 하라는 건가 뭐 이러든가 저러든가 이렇게 돼 있으면 바로 재량권이 인정된다는 겁니다. 원리상으로 법이 애매하면 애매할수록 재량권은 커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택 재량권이 있건 결정 재량권이 있건 둘 중에 어느 하나만 있으면 재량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글자나 이런 글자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어, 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으면, 자, 영업정지 또는 취소할 수 있다는 글자가 아니라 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으면 결정 재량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전체를 보면 뭐가 있습니까? 결정 재량만 없어진 거지 여전히 수단 간에 선택할 수 있는 재량권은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행정청한테 재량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기속재량, 공익재량, 이분론이라는 게 있는데, 자, 보통 이거를 법규재량, 그러니까 재량권이 있지만 어느 정도 구속되는 재량권입니다. 요거는 자유로운 재량권이죠. 또는 공익재량. 제목은 기속재량, 공익재량, 이분론인데 실제로 쓰는 단어는 기속재량, 자유재량 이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기속행위는 법대로 하는 거니까 허가만 해야 됩니다. 거부하게 되면 위법한 거죠. 위법하니까 취소할 수 있지. 그래서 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나 재량권이 있으면 허가할 수 있으니까 요건을 구비하더라도 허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거부하더라도 위법한 게 아닌 겁니다. 그럼 취소가 안 되는 거니까 재판의 대상조차도 안 되는 거죠. 옛날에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기속행위는 재판이 가능하고 재량행위는 재판이 안 된다 라고 했었는데, 오늘날 재량권이 있다 하더라도 행정청 네 맘대로 하세요가 아니라 그래도 상식적으로 요, 요건 지켜야지. 그 상식이 뭡니까? 비평신부 같은 거죠. 비례원칙, 평등원칙. 적어도 재량권 행사의 한계선은 지켜야 됩니다. 그죠? 따라서 지금은 재량행위를 둘로 나눈 겁니다. 이분론이란 기속과 재량을 나눴다는 말이 아닙니다. 재량을 둘로 나눠, 재량을. 요 재량을 반으로 자른 거죠. 그래서 법에 구속되는 재량, 기속재량과 자유로운 재량, 자유재량으로 나눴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바로 이분론인 거죠. 자, 이렇게 둘로 나눈 이유는 뭡니까? 적어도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재량권 행사에 한계가 있으니까 이 한계는 지켜야 되는 거죠. 그 한계를 벗어나면 위법한 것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아무리 재량권 행사를 하더라도 비례원칙, 평등원칙을 위반한 행위는 위법하다라고 배웠죠. 재량의 한계 이론 때문에. 그래서 재량권이 있어도 그렇게 구속되는 재량은 위법하니까 취소할 수 있겠죠. 그럼 취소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기속행위뿐만 아니라 재량이라 하더라도 기속재량까지는 재판이 가능하다. 이걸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분론이었습니다. 그럼 이분론은 국민의 권익 신장을 요구하는 거니까 훨씬 더 좋은 이론인 거죠. 그런데 오늘날 이 이러한 이분론이 지양되고 있다 합니다. 끝났다. 왜 그런 거냐? 지금은 재량은 몽땅 기속재량인 거지 자유로운 재량이 없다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유재량도 재판이 가능하다 그 말입니다. 그럼 이제는 몽땅 다 재판 가능한 겁니다. 그럼 기속행위와 재량행위를 구별할 실익은 재판의 대상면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